그렇게 안에 계시면 어떡해요? 아니, 아니 위에 왜 있어? 아니! 뭐야 이거!
더 좋은 소식은 자네가 또 다른 동물원을 세우게 될 거란 거고. 이번엔 정말 혼자 힘으로 해봐.
음.
낸시가 도와주진 않아도 응원은 해줄 거야.
아니 이건 좀 너무 심하잖아. 아니 뭐 어디에서 시작하는 건데? 뭐 여기 누가 오는데 여기에. 그냥 이쁘게 짓는다는 생각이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그냥 한번 지어볼게요. 자, 직원만 갈 수 있는 보행로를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부대시설에서 솔직히 들어오자마자 이런 거 보면 좀 에바지 않나? 손님들이 이런 거 보면 에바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그냥 나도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편히 생각하지 마. 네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작업장, 작업장까지. 그렇지. 그 다음에 연구센터 소형까지. 야, 그냥 해. 그냥 해. 그런 거 생각할 필요 없어.
새봄추.
그 다음에 직원을 좀 고용하죠. 관리인 한 명, 수리공 한 명, 수의사, 그 다음에 상점 판매자랑 어디가 뭐 벌써 퇴근해? 이 사육사를 여기에다가 배정해줄 수 없나? 아니 근무지가 왜 선택이 안 돼? 아뿔싸, 전기가 없구나. 변, 변전소? 변전소일 것 같은데? 여기는 보통 멀리 지어야지, 멀리. 그 다음에 뭐 여기 뭐 알아서 가든가 이렇게 나중에 하고, 사육사 다시 가서 어, 그래도 근무지가 없네? 장난하나? 여기가 네 근무지야, 여기가!
Nope.
동물원 눌러서 위쪽에 보면 근무지 설정하는 탭이 있어요.
아, 사육장도 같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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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에다가 어, 동물을 거래해서 검은 영양 레브나 수컷이네요. 입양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영양 이 점, 뭐야, 십일 년? 나이가 좀 많은데?
자기도 나이 많으면서.
너무 나이 많으면 번식을 못해서 번식을 못하잖아. 어, 어때? 너희 집이야. 식물은 어찌 마음에 드시는지. 와, 얘네 진짜 착하다. 그냥 이거면 만족한대. 그냥 이거면 만족한대. 어, 뭐야. 심각한 부상은 뭐야? 뭐 오자마자 누가 벌써. 아니, 왜 오자마자 상처 입고 있어? 금붙이라서 데려왔는데. 어, 우두머리가 되려고 싸운다는데? 이래도 돼? 싸운다. 뒤에서 구경한다. 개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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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얘가 졌어! 나이 차이가 좀 심해서. 세 살이 이겨버리지. 열한 살이잖아. 열한 살이면 꽤 저기잖아. 다치진 않은 것 같아요, 다행히.
그 다음에 야, 무슨 영양 보려고 이렇게 <laughs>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와. 말도 안 돼. 오예, 유튜브 플래닛 주 상점가를 하나 짓겠습니다. 자, 돈 내라 흑우들아. 돈 내라고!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여기다가 어, 모금함. 이거 뭐 쓰레기통 같이 생겼냐? 오자마자 내. 네. <laughs> 이건 좀, 아니 이건 좀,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어, 돈이 들어오고 있어요. 돈이, 돈이 막 들어온다. 부대시설에서 아니 그렇게 안에 계시면 어떡해요. 이걸 사 먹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아니, 아니 위에 왜 있어? 아니 뭐야 이거? 아, 여기서 드세요. 어, 여기는 딴 거 하자, 딴 거. 아니 이거 엿먹이려고 이런 거야 뭐야? 됐죠? 근데 이거 판매자 어디 갔어? 아, 직원이 없나 보구나? 아, 아 뭐야. 그 다음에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안내소를 하나 더 지어야겠는데? 얘 퇴사하겠다. 너무 바빠서. 맛집이라니요, 안내소인데. <laughs> 애 미친다. 애 미쳐. 애 미쳐. 안내받을 게 없는데 뭘 이렇게 안내받고 싶어서 다들 안, 안달이야. 아니 어떻게 동물원이 검은 영양밖에 없어. 말도 안 돼. 무언가 숨겨진 게 있을 거야. 넘어가겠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뭘 지을까? 동물을 한번 볼까요? 동물 거래에 뭐가 있는지. 음... 코끼리랑 원숭이, 인도공작. 공작, 공작? 그러면은 인도공작을 좀 볼게요. 인도공작. 인도공작은 구어로 공작이라고 불리는 인도공작은 남아시아에서 자생하는 큰 새지만 인간이 전세계에 소개했습니다. 아, 성우분이 선녀였다고? 나도 그 성우분처럼 저기 말투 흉내낼 수 있거든? 하지만 암수 모두 머리에 깃털이 달린 벗이 있어. 막 이러잖아. 인도공작은 일단은 두 마리만 데려오겠습니다. 인도공작들이 여기를 마음에 들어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먹이 풍부화가 일단 마음에 안 드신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서식지에서 먹이 풍부화 아이템은 없는데요?
좀 여기에서 사람들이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보행로를 좀 크게 지을 순 없나? 모르겠다, 씨! 아, 몰라. <laughs> 몰라. 자연경관에서 식사하라고 해. 여기서 들어갈 때 돈 받아야지, 돈. 에이티엠 기기. 그 다음에 목욕탕. 여기에 사람들이 근데 좀 많은데?
됩니다.
임신했다는데?
새봄추.
임신했대. 오, 오 년 팔월에 출산 예정이래. 출산할 때 와야겠다. 화장실은 잘 사용하고 있나? 아, 인기가 많이 떨어졌네. 여기는 여전히 인-, 뭐야, 직원 바뀌었는데? 너무 힘들어서 그만뒀나봐. <laughs> 퇴사했나봐. 이거 진짜 너무, 너무 빡세. 조명 있으면, 어, 공작 애기 태어난다고? 어, 뭐야? 언제 나왔어?
많이 벌어요.
출산한대, 출산한대.
스티커랑 그림.
새끼 나왔다, 새끼. 새끼. 새끼는 다 귀여운 것 같아. 공작 새끼요? 공작 새끼, 아, 좀, 발음 유의해야겠는데? 새끼 공작도 보여드릴게요. 헐! 어머. 펭귄 같다. 머리에 왜 이렇게 머리숱이 아무것도 몰라 보여. 귀엽다. 엄마 뒤에서 자.